이브 비수마가 사고를 치면서 구설수에 올랐다. 영국 더선은 12일 한국 시간 토트넘 훗스퍼 에이스 비수마는 시즌 개막이 얼마 남지 않은 시점에 웃음 가스 흡입 영상을 올려 질타를 받았다. 주급 5만 5천 파운드를 받는 비수마는 바이에른 뮌헨과 친선전 이후 파티에 갔는데 술에 취해 리무진을 탔고 친구와 같이 영상을 촬영했다. 영상엔 이산화질소가 담긴 풍선을 흡입하는 게 담겼다고 전했다. 이어 하면 안 되는 행위였는데 비수마는 스냅챗에 공유를 했다. 이른바 웃음가스를 소지하는 건 작년에 불법이 됐고 재범자는 최대 2년 징역형을 받을 수 있다. 프리미어리그에서 뛰는 스타가 웃음가스를 공개적으로 흡입한다는 건 믿기 어려운 일이며 곧 경찰 수사를 받을 것이고 토트넘 내에서도 징계가 불가피하다고 했다. 비수마는 2022년 브라이튼을 떠나 토트넘으로 왔다. 안토니오 콘테 감독이 있을 때는 능력을 발휘하지 못했지만 엔제 포스테코글루 감독 아래에선 중원 핵심으로 자리매김했다. 다음 시즌도 주전으로 뛸 예정이다. 방한 투어에 와 대한민국 팬들에게 인사를 하기도 했고 프리시즌 내내 출전을 했다. 시즌 개막이 다가오는 시점에 웃음 가스 흡입 사건에 연루가 됐다. 누군가가 폭로를 하거나 제보를 한 게 아니라 자신이 범죄 행위를 SNS에 직접 올린 게 눈에 띈다. 비수마는 이전에도 성폭행 혐의를 받는 등 사건 사고에 휘말린 적이 있는데 무혐의로 종결됐다. 다시 한번 사건에 연루가 되면서 비판의 도마에 올랐다. 이번엔 부인할 수도 없는 일이다. 비수마는 영상을 올린 것에 사과를 드린다. 심각한 판단착오였다. 얼마나 심각한지에 대해 알고 있고 축구선수로서 영향력과 책임감을 중요하게 여긴다고 말하면서 고개를 숙였다. 하지만 영상은 이미 퍼졌고 비수마는 조사를 피할 수 없게 됐다. 더 선은 토트넘은 비수마 웃음 가스 흡입에 대해 조사를 하고 있고 내부 문제로 처리가 될 거라고 했다. 웃음가스 사용은 건강에 치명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일이다. 과거 프리미어리그 한 선수는 중독에 빠져 치료를 받기도 했다고 상황을 이야기했다. 한편 토트넘 팬들은 비수마의 철없는 행동에 비난을 하고 있다. 이 문제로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중원 운영 계획이 달라질지 지켜볼 일이다.